여러분, 저 필기 합격했어요. 공부를 너무 안 해가지고 걱정했는데 그 시험 문제 어플이 있어요. 그거 가지고 공부했거든요, 저는. 그게 책보다 더 편하고 모의고사처럼 할 수 있어가지고 모의고사 본대로 나온 것 같아요. 합격! 빠밤. 여러분, 자고 일어났어요. 어제 늦게 들어오고 오늘 그 필기시험 보러 간다고 잠을 얼마 못 자서 더 자고 싶은데 그걸 내일도 나가야 되거든요, 학원. 그래서 적당히 일어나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올렸습니다. 어떻게 렌더링이 두 번이나 오래 나가지고 늦었어요. 내일은 운전면허 학원 가서 기능시험 연습을 합니다. 실제로 차를 보는 거죠. 너무 기대돼요. 그거 하고 친구들 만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내일 또 학원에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면허학원 가려고 나왔어요. 오늘은 조금 따뜻하다. 안녕. 안녕 애기들. 고양이 방. 일로 와봐. 면허학원 갔다가 집에 왔는데 친구 만나기로 해서 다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장갑 사러 왔어요. 이런 거 귀여운데? 이걸로 해야겠다. 짜잔, 장갑 샀습니다. 아니, 지금 친구들이랑 <laughs> 중국집에 가는데 이 길이 더 빠르거든요? 근데 자기네들 <laughs> 길이 더 빠르다고. 그래서 지금 저 혼자 가고 있어요. 누가 더 빨리 거기 도착하는지 약간 그런 거? 아, 근데 이 길이 더 빠른데? <laughs> 왜 쟤네 절로 가지? 아닌가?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걔네 막 뛰는 거 아니겠지? 솔직히 진짜 뛰면 간지 없다. 야, 뛰면 간지 없다. 그래, 이렇게 가서 쭉 가면 금방인데.
뭔가 제가 먼저 갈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여기 가는 길이 좀 많기는 한데, 아, 내가 먼저 갈 것 같은데? 아니, 방금 전화 왔는데, 아니, 자기네들끼리 다른 식당 갈 거로 간다고, 아니, 그니까, 아, 너무 웃겨서 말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처음에 중국집에 가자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중국집에 저는 가고 있는데 자기네들끼리 바꿨나 봐요, 식당을. 다른 데로 가자고. 그래서 저보고 어디냐고. 그래서 나 식당 앞이다. 근데 사실 식당 앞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빨리 오셔 가려고 식당 앞이다 이랬는데 <laughs> 그 말 안 한 거를 이제 그때 기억한 거지. 아, 진짜 웃겨. <laughs> 아니, 왕따냐고. 아니, 무슨 왕따냐고. <laughs> 다른 가게 가고 있었네, 혼자.
치워봐, 팔 따고. 아, 진짜 너무 배고팠어.
짜장면.
되게 많이 자른다.
그래요?
그냥 말에 그냥 딴 거야.
그치?
응.
그건 맞아. 나 아침부터 뭐 먹은 줄 알아?
그건 네 속이 아니야?
송환 먹는 사람.
나도. 나도래.
아무 말 안 하다가 버리려고 하니까. 어때? 1일 1 영상 하는 기분이?
할만해.
사람들이 많이 보지 않아? 1일 1 영상 하니까?
뭐세?
너라는 걸?
그런가?
뭔가 그렇게
몰라, 주아랑 장보기, 아빠랑 장보기.
어?
아, 맞다니까.
딩동댕.
<laughs>
보네.
봤어, 봤어. 블로그마스는 재밌더라고.
그게 뭔데?
그냥 레드벨벳 케이크 맛이야?
맛있다. 아, 나 다시 렌즈 바꿨어.
그랑그랑.
그거 언제적이야? 20살 때다.
영원히 그랑그랑. 영원히 그랑그랑.
앞으로도 다시.
그랑그랑.
다시. 나 나중에 좋은 좋아.
알았어.
빨리 가.
지금 초코 브라우니 하느라 나와.
왜 그래?
아, 너무 웃긴데? 아, 진짜.
아, 그만. 진짜 그만 웃어.
못 들었어, 너? 얘가 한 말?
뭐라고 했는데?
저기 조용히 시켰으니까 브라운 얘기하면 김지영이 브라운이라고 한 사람 나와.
아, 진짜 웃겨. 원래 우리가 사람을 모은 능력이 있어.
맞아.
그치?
응.
우리가 그때 치킨집에서 치킨을 먹고 뭐 창가에서 그러니까 갑자기 손님.
상품이 있어? 귀걸이?
응, 여기 있어.
줘봐.
싫어.
왜 훔쳐갈까?
실제로 보면 안 살까봐.
손님 막 이렇게 이렇게 했고 그때 또 어디였지? 치킨집 말고?
그 얘기 끝났어.
난 더 어필하고 싶었는데. 그건 또 언제 만들었어?
원래 있었는데?
보여달라니까 왜 안 보여준다고 하는지 알아? 실물 보면 안 살까 봐.
조심해 떨어지면 네가 다 이쁘지?
야, 이거 완전 이쁘다. 뭐? 어.
홍보해주는 거야?
아니, 예뻐서 보여주고 싶어서.
롯데시엘로 홍보해줘, 롯데시엘로.
아니야, 나 홍보 안 해. 뭘 받고 해야지.
몰라. 너 진짜 설정샷.
역시 우리는 치킨으로 마무리해야.
그치, 치킨이지.
야, 후라이드 소금 찍어 먹어본 사람 어때?
나.
되게 맛있대.
먹을만해. 응. 먹어봐.
내가 알아서 할게.
써요. 그럼 사랑의 총알을 뿅뿅 뿅뿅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하나도 안 오글거린다. 왜냐면 놀이공원에서 맨날 듣는 거거든.
써줬어요. 다영이도 아주 잘 따라해줬어요. 그럼 여기 어떤 그림이 있나요? 뭐 대충 있어.
흥부야.
홍보 없어.
너 흥부의 계절.